뜨는 밈 딱 3개 알려줘. 고증왕 드라마, 여름판 키자니아, 아빠의 아들 사랑, 어둠의 디토, SNL 이후에 또 다른 역사, 유물이 발굴되고 있어 화제입니다. 인기 드라마로 떠오르고 있는 선재업고튀어 2008년이 배경인 이 드라마, 그 시절 고증을 제대로 했다고 하는데요. 이거 다 어디서 많이 봤는데 크크크 공감하는 90년대생들 다 소리질러. 잠시 잠잠하나 싶었는데 다시 싸이월드 시대가 도래한 것 같습니다. 이제는 몇 번째 부캐인지도 모르는 사내뷰공업의 N번째 부캐 다큐박세은도 인기인데요.
네, 오늘 눈썹 약간 짝짝이로 그려지는 것 같아요.
댓글엔 탈퇴한 싸이월드를 부활시킨 느낌이라며 멈춰달라는 반응이 많습니다. 와, 저도 공감성 수치로 인해 바로 넘어가 볼게요. 끼야. 여러분 키자니아 아시나요? 어린이들의 직업 체험을 위한 테마파크인데요. 이처럼 요즘 어른들에게도 다양한 직업을 보여주는 유튜버들이 인기입니다. 예전에는 직업체험 유튜브 워크맨이 있었다면 요즘은 N잡 유튜버 잡재홍님도 뜨고 있습니다. 영상을 보다 보면 이렇게 많은 직업이 있었어? 하며 놀라게 되는 것 같아요. 이처럼 어린이들뿐만 아니라 직업에 관한 건 어른들도 많이 궁금해하는 것 같아요. 작년에는 키자니아에서 어른들을 위해 하루 동안 어른들을 위한 직업체험 키즈아니야 행사를 열었다고 하는데요. 장명 센스 good 크크크. 매년 이런 행사가 있으면 재밌을 것 같네요. 요즘 SNS에서 이 영상 많이 보셨을 텐데요.
나는 2학년 차노을 참이받은 친구, 춤추고 랩하는 거 좋아하는 친구.
아빠가 만들어준 아들의 학교 숙제 영상입니다. 학기 초에 친구 사귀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아빠의 사랑으로 만들어진 이 뮤비 참 중독성 있더라고요. 어렵지 않고 중독성도 강한 리듬이라서 노을이의 노래를 패러디하는 어른들도 많아졌습니다. 아예 삼촌 버전으로 바꿔버리기도 하고
햇살이 기분 좋게 들어오는 차 안에서 내 노래 듣고 너도 좋은 하루 보내기를 바래.
자기 소개를 노을이식으로도 하네요.
뷰티샵의 사장, 눈썹하고 랩하는 걸 좋아하는 친구.
영상이 뜨면서 홍보는 덤. 아니, 교수님은 왜 여기 계세요?
학생들이 자꾸 물어봐. 릴스 뭘 찍을지 자꾸 물어봐. 정말 힘든 질문이야. 나는 찍고 싶은 게 없어. 학교에서 찍으라고 해서 찍는 거야.
요즘 뜨는 챌린지는 다 섭렵하신다는 마산대학교 작업치료과 교수님도 계시네요. 크크크. 아빠의 정성이 담긴 만큼 많은 인기와 관심을 끌고 있는 노을이. 앞으로 친구들과 행복한 학교 생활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이상 뜨는 레터였습니다. 안녕.